행복하자 아프더라도 시리즈 오늘 열두 번째 설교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성경 본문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오늘은 행복하자 아프더라도 설교 시리즈 열두 번째 설교입니다. 지지난주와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가난의 고통에 직면할 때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가난의 고통에 관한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사르밧의 과부와 만나게 하신 사건을 통해 가난한 처지에 놓인 신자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두 가지 교훈을 함께 나누며 살펴봤습니다. 첫째, 가난하더라도 은혜로 사는 법을 배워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거짓신에게 풍요를 구하는 타락한 무리 가운데서 엘리야를 거룩하게 구별하셨고 그가 당신의 은혜를 의지하여 살도록 연단하시기 위해 그릿 시냇가로 인도하셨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리고 은혜로 사는 방식을 공유하게끔 사르밧의 과부에게 엘리야를 보내셨죠. 가난은 고달프고 서럽지만 그런데도 그 처지 가운데서 얻어지는 유익이 있습니다. 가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잘 절감하게 하고 또한 은혜로 사는 법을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계기이자 기회임을 염두에 두십시다. 둘째, 가난하더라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신자는 염두에 두고 생각해야 마땅합니다. 사르밧 미망인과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국경 너머 시돈 땅에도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시돈 땅의 한 가난한 가정에 관심을 두고 계신 하나님의 세심한 관심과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극심한 기근 가운데서 구원하신 사람이 가난한 엘리야와 미망인의 가정이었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이스라엘 국경 너머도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작고 약하고 가난해서 버리시는 분도 아니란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시선과 그 은혜의 손길이 내 가난하고 초라한 삶에도 임하고 있음을 확신한다면 여러분, 행복하다고 고백할 힘이 바로 그 믿음에서 생기기 마련이죠. 또한 두 사람의 만남으로 얻은 교훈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 교훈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야 합니다. 세 번째, 가난하더라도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엘리야가 숨어 지냈던 그릿 시냇가의 물마저 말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거기 안주하도록 엘리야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대부분 사람은 오 절과 육 절의 엘리야처럼 시냇물의 물을 공짜로 마시고 까마귀가 날라주는 고기를 거저 먹으면서 계속 살고 싶어 할 테죠.
하루 벌어 하루 쓰는 처지거나 수입보다 지출이 더 많으면 차라리 그릿 시냇가의 엘리야처럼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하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어쩌면 기근에도 마음 편히 물 마시고 까마귀가 거저 고기를 가져다주는 그릿 시냇가야말로 신자와 불신자 모두가 꿈꾸는 낙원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만일 엘리야가 거기서 평생 먹고 마시다가 죽었다면 어땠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곳에 가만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결국은 시냇물을 마르게 하셨고 그 자리를 떠나도록 명령하셨죠. 이 부분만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처음 아합 왕 앞에 서는 일부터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으로 시작하셨어요. 한 나라의 통치자를 향해 너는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은 흉악한 죄인이고 너 때문에, 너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과 주변 지역이 가뭄으로 고통을 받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를 내뱉으면서 목숨을 내거는 일들이 기록됐어야 극적일 텐데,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용감히 전하여 순종했고 그릿 시냇가에 머무르라는 이 뜬금없는 명령에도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의 편안함과 넉넉함을 포기하고 떠나라는 세 번째 명령에도 순종하기에 이르죠. 여러분, 이 세 가지 명령 모두 쉽게 따르기가 어려운 명령인데도 그는 힘써 그리고 순순히 순종하죠. 순종의 훈련은 계속 이어집니다. 시냇가를 떠나라고 명령하시더니 이제는 시돈 땅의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사는 미망인에게 신세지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명령이기는 했지만 이전에 순종했던 일만큼 어려운 일은 아니었다고 생각했을 테죠. 그러나 예상은 빗나갑니다. 넉넉한 부잣집에 빌붙어 먹으려면 그나마 덜 미안했을 텐데 도리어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얻어먹으라 하시니 벼룩에 간을 내먹는다 하는 속담처럼 염치 없고 어려운 일로 순종했어야 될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죠. 사르밧의 미망인과 엘리야와의 만남은 노사연의 노래처럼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구절을 보실까요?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한테만 말씀하신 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기근으로 굶주려 왔던 미망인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다는 뜻이 이 구절에 내포되어 있어요.
본문에서 사르밧 미망인에게 말씀하셨다는 구절의 내용을 놓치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또다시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을 내리셨듯이 사르밧의 미망인에게도 어려운 숙제를 동일하게 안겨주시죠. 그런데 몇 번의 순종으로 단련된 엘리야와는 사뭇 다른 모습으로 사르밧의 미망인이 등장하죠. 여러분, 사르밧의 미망인이 엘리야와 처음 만나 나눈 이야기를 보면 순종과는 거리가 좀 멉니다. 진즉에 그녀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텐데 그 말씀대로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되자 다 죽게 된 형편에 관해 푸념을 늘어놓기 시작하죠. 그리고 엘리야를 선지자로서 대접하기는커녕 그녀와 아들이 마지막 남은 음식을 먹은 후 죽을 거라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불순종했다고 돌멩이부터 찾지 마십시오. 어쩌면 당연한 반응이 아니겠습니까? 가뭄과 기근으로 먹을 게 없어 다 죽게 된 마당에 얼굴도 모르는 이스라엘의 선지자 따위를 대접하라니 자신의 궁핍한 처지를 몰라주는 것 같은 하나님의 계시에 틀림없이 빈정상했을 테죠. 또한 오랜 기근으로 이제 더 살아볼 의욕조차 잃어버렸을 텐데 얼토당토하는 명령으로 반항심이 증폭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명령과 계시에 정반대로 저놈 말고 우리가 먹고 죽자 했던 것 같아요. 두 사람이 처음 만난 때는 절대 차분하게 대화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울분과 서러움, 안타까운 감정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과격하게 대화하지 않았을까요? 물론 엘리야 선지자도 다 죽게 된 가난한 모자에게 앞뒤 재지 않고 떡을 요구하는 짓거리가 내키지 않았겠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므로 결국에는 그녀에게 떡과 물을 요구하죠. 그러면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관심과 돌보심을 확신하도록 그 여인을 도왔고 엘리야처럼 그녀도 마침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격려합니다. 지난 설교와 연결하자면 두 사람의 만남은 일종의 전도와 선교의 성격을 띠고 있죠. 엘리야가 먼저 자신의 한정된 자원으로만 살려는 죄인의 생존 방식 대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터득한 뒤에 사르밧의 미망인도 그 은혜를 힘입어 살도록 초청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더 나아가 사르밧 미망인과의 만남은 자기 뜻을 고집하며 사는 방식을 버리고 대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도록 초대하고 격려한 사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 화가 나서 처음에는 반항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를 통해 재차 하나님의 뜻을 듣고 나서는 무모한 도전을 감행하려고 마음먹기 시작하죠. 자기만 아니라 아들의 생존까지 위태로울 수 있는 위험한 명령이었으나 엘리야와 이 여인은 살고 죽는 문제가 걸린 이 선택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용감히 선택하기에 이릅니다. 여유롭고 기분 좋을 때는 순종하기가 더 쉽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부담스럽지 않은 일을 시키시면 너끈히 감당할 만하죠. 그러나 가난한 처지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생존과 안전에 관한 욕구가 점점 더 강렬해져서 법이나 도덕 같은 원칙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취미 생활 같은 것은 그런 형편에 놓인 사람들에게는 그저 먼 나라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연합뉴스 티비에서 책을 읽는 사람은 갈수록 줄어드는 추세라는 기사를 보도한 적이 있어요. 기사에 따르면 성인 중 일 년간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았다고 답한 비율이 그 당시에 삼십오 퍼센트에 이르렀고 그 전해에는 이 인 이상 가구의 도서 구입비가 월 평균 일만 육천 원 수준으로 역대 최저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책에 대한 투자가 갈수록 줄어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독서가 다른 취미 생활로 대체된 탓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책에 투자할 시간이 없다고 입을 모았었습니다. 그만큼 대부분 사람의 생활이 빠듯하다는 증거죠. 더군다나 하루 벌어서 하루 먹기 바쁜 사람들, 궁핍으로 생활의 위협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 뜻을 따르라며 설득하기란, 독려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란 가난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부유함과 안락함보다 그 뜻을 따르기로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러나 엘리야와 사르밧의 미망인이 그러했습니다. 가장 비천한 처지였지만 두 사람이 그 상황에서 보여준 순종이야말로 가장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죠. 넷째, 가난하더라도 선을 행하십시다. 본문을 묵상할 때 놓치지 말아야 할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이 미망인의 연고지, 사는 지역입니다. 어디입니까? 누누이 언급했다시피 시돈 땅에 있는 사르밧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시돈 땅에 사는 미망인을 찾아가도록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엿볼 수 있는 구절이 바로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등장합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여러분, 성경은 아합 왕의 왕비 이세벨을 시돈 사람으로 소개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엘리야의 입장에서 보면 시돈에 속한 사르밧 마을은 원수의 땅이고 사르밧 미망인을 비롯한 그 가족은 철천지 원수의 편에 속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시돈의 사르밧으로 가라 하신 하나님의 이 명령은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더더욱 이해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불쾌감을 느끼기도 했을 거예요. 아합 왕과 백성을 우상 숭배자로 전락시켰고 북이스라엘 전체에 영적인 암흑기를 몰고 온 장본인이 바로 이세벨 왕비 아닙니까? 원수인 이 이세벨의 땅에서 게다가 그 나라 사람인 사르밧의 미망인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를 전하는 일은 엘리야의 입장에서는 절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예요. 게다가 재미있는 부분은 본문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인 요나의 처지와 매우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나라 앗수르. 그런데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는 명령이 얼마나 요나는 싫었던지 사르밧 미망인처럼 요나 역시 처음에는 반항심에 니느웨로 가기를 거절하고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줄행랑을 치죠. 사랑하기가 어려운 정도만이 아니라 앗수르 나라와 니느웨 사람들은 증오의 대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의 심정도 그 요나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테죠. 바로 여기에서 사르밧으로 가게 하신 이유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성품을 체험하고 드러낼 사람으로서 엘리야를 연단하시기 위해 굳이 악녀 이세벨과 관련이 있는 시돈 땅의 미망인과 만나도록 의도하신 게 틀림없어요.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지극히 자기중심적이고 초라한 인간의 사랑에 비하면 당신의 사랑은 얼마나 크고 깊고 넓은지 엘리야가 깨닫게 하시고 또한 사르밧의 미망인에게도 그 놀라운 사랑을 전하게 하려고 의도하신 일이 틀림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엘리야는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선을 베풀기를 배우는 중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들이 당신처럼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고 싶어하죠. 또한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호감이 가고 좋은 것이 있으면 그 사람과 나누고 싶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나와 너무 다른 사람, 또한 싫어하고 미운 사람에게 좋은 것을 나누고 선을 베풀기란 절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대대로 민족적인 감정이 좋지 않았던 블레셋 땅, 게다가 신앙에 대한 탄압을 일삼으면서 우상 숭배를 적극적으로 부추겼던 원흉인 이세벨 왕비, 사르밧의 미망인은 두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하는 사람이에요. 쉬운 말로 미운 털이 단단히 박힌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구원을 베푸는 통로가 되는 역할은 경건한 선지자 엘리야한테도 매우 힘든 일이었음이 틀림없어요. 마치 일본이나 북한에 대한 우리나라 사람들의 심리와 비슷할 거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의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좋은 것을 나누어야 했습니다. 눈 딱 감고 한 번만 대충 치르면 끝나는 일도 아니었어요. 사르밧의 미망인과 만났을 뿐만 아니라 그 가족과 함께 살아야 했습니다. 원수 이세벨의 동족에게 한 번 호의를 베푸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들과 함께 살으라 명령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상식적으로는 참 이해하기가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결국 엘리야는 기어이 순종합니다. 순종할 뿐만 아니라 굶주려서 다 죽어가는 미망인과 그녀의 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하늘의 양식을 풍성히 나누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향한 작은 순종 같지만 절대로 작은 순종이 아닙니다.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에 순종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칭찬받을 일이지만 기계적으로 피상적으로 순종한 것이 아니라 미움과 증오와 선입견을 넘어 사랑과 자비를 베푼 순종이기 때문에 기립박수를 받을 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이 선행과 순종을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어려운 명령에 순종했으니 기뻐하셨을 테고 그 순종을 통해 선행을 베풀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완연하게 드러냈으니 더더욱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바 없이 오랜 기근에 굶주리고 가난한 처지에 놓였던 엘리야, 게다가 원수인 이세벨 왕비와 같은 동족인 사르밧 미망인에게 호의를 베푼 본문의 이야기는 말씀에 대한 순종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을 실현한 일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감당하기 쉬운 일을 순종하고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한 게 아니죠. 순종하기 어려운 가난한 처지와 사랑하기 어려운 가난한 마음에서 나온 일입니다. 따라서 본문에 담긴 교훈을 이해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가난해서 어쩔 수 없었다 하며 핑계를 대거나 불순종과 이기적인 선택에 대해서도 가난을 탓하면서 합리화하지 말아야 합니다. 순종과 선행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인간의 신성한 의무이자 고결한 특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가난하면 고결하고 올바른 일, 가치 있는 일을 수행하기가 어렵다고 그냥 치부해버리죠. 넉넉한 재정과 넘치는 힘을 갖춰야만 뭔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어버립니다. 아니, 아예 부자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인생의 목표고 그것이 가장 선한 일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천십육 년 제이티비씨 뉴스룸에서 공무원, 건물주가 꿈, 청소년들의 현주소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서울 시내 초중고등학생 팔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장래 희망을 물었습니다. 모두 경제적으로 풍족할 거라는 이유를 들어 아이돌이나 운동선수 등 문화체육인을 일 위로 꼽았어요. 공동 이 위는 교사와 대학 교수가 차지했는데 역시 오래 일할 수 있고 연금이 나오는 등 안정적인 직업이기 때문이랍니다. 또한 학년이 올라갈수록 안정성과 소득을 따지는 경향이 매우 뚜렷해졌죠. 고등학생이 가장 선망하는 직업 일 위가 공무원, 이 위는 건물주와 임대업자였습니다. 그 역시 안정적이어서 또한 높은 소득이 보장되기 때문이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비단 청소년들 뿐이겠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들도 거의 비슷하게 생각할 테죠. 물론 저도 저희 자녀와 교우들 모두 편안하고 부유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돈을 버는 일만 몰두하면서 살지 않기를 저는 더 바라고 있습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할 줄 알았던 바울처럼 아무 때나 어디서나 은혜로 얻은 생명과 믿음을 굳건히 지켜 사는 전천후 신자로 자라주기를 저는 더 소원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난하고 병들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당당함과 하늘의 소망을 잃지 않고 그 소망을 잘 간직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더욱 간절합니다.
단지 은혜로 얻은 믿음을 지키는 데서 그치지 않고 엘리야와 사르밧의 미망인처럼 가난할지라도 용감히 순종하고 궁핍한 중에서도 더 많이 사랑하며 살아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은 더더욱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심령은 날로 날로 더욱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여기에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 행복은 가난하더라도 용감히 순종하고 힘써 선을 행할 때 비로소 얻을 수 있는 하늘의 선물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난과 궁핍의 고통은 질병과 장애와 마찬가지로 생존과 생계는 물론이고 개인의 인격과 밀접하게 관련을 맺은 까닭에 더 큰 고통과 괴로움을 안겨줍니다. 그래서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그 어떤 일보다 더 시급하고 중요하게 와닿는 것이 우리네 습성이자 생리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목표이자 가장 중요한 일인 것처럼, 혹은 성공과 풍요와 안락을 가져다 주는 것만이 가장 가치 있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과 궁핍은 여러모로 우리에게 큰 고통을 가져다 주지만 그렇다고 그 고통에 짓눌려 자포자기에 빠지거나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 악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난할지라도 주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기에 힘쓰고 그 뜻에 용감히 순종하며 충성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손에 움켜쥔 것이 너무나 작고 부족할지언정 나 자신과 이웃을 얼마든지 사랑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넉넉히 드러내는 인생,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의 향기를 진하게 풍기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과 삶을 주관하시고 참 보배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